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는 어, 저번 그 첫 번째 발표에 이어서 그 action recognition을 이제 이어서 어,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action recognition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perception과 understanding 두 부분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percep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 그러니까 이제 아바타 입장에서 이제 가상현실에서 카메라를 통해서 어떤 다른 아바타를 보거나 아니면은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봤을 때, 아, 사람을 봤을 때 그 어떤 시퀀스나 프레임을 통해서 그 행동을 인식한, 인식, 인식을 하는 것 자체가 어, perception이게 되고 그에 대한 레이블을 지정을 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구나라고 이, 인, 어, 이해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video understanding의 부분이기도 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스켈레톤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이제 action recognition을 진행을 하는데 스켈레톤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그림을 보시면 좀 더 쉽고 어, 말씀을 드리자면 투디나 쓰리디의 어, 좌표를 이용을 해서 그 보, 뭐 보시는 것처럼 사람의 관절에 어, 점을 찍고 그에 대한 몇 번인지 레이블을 둔 다음에 그것을 삼 차원이나 이 차원의 좌표계로 어, 인풋을 이제 딥러닝 모델에 주어서 학습을 시키게 되는 어, 그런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다른 데이터 포맷이 또 있는데 이제 알지비 프레임과 이제 depth 이미지 또 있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스켈레톤이 조금 더 lightweight하고 조금 더 어, robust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어, 알지비나 depth 이미지 어, 또 좋지만 이제 스켈레톤을 어, 쓰는 것이 이제 이제 representation learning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어, 성능이 좋다고 미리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스켈레톤 데이터를 먼저 어떻게 뽑게 되냐면 이제 pose estimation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어, 사람의 관절을 추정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런 추정을 하는 이유는 어, 제가 이 발표를 하는 부분은 action recognition이지만 다른 제스처나 아니면 어, 뭐 일종의 멈춰 있는 포즈들을 먼저 detect를 해야지 이제 액션을 어, recognition 할 수 있기 때문에 pose estimation이 꼭 필요하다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실제 환경에 있어서도 아까 방금 이제 perception, 그러니까 이제 아바타 그 flow 그 그림에서도 보셨, 어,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다른 사람들과 interaction 하는 데 있어서 이제 pose estimation 자체는 사람의 관절을 뽑아내는 그런 추정기이기 때문에 어, 필요하다고도 말, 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를 통해서 사람의 포즈를 tracking함으로써 어, 그 사람의 행동을 인식을 할 수 있고 understanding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action recognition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프레임 <clears throat> 하나의 프레임 자체로 어, static한 이제 멈춰 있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 왼쪽에는 어, GIF 파일인데 이- 이건 이제 여러 프레임들이 이어서 붙여진 어느 시퀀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액션의 시퀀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 시퀀스의 어, 액션을 이렇게 어, 지금 static할 때는 이제 falling, 그러니까 잘못 인식을 하는 걸로 보이고 있지만 왼쪽에는 어, 지금 여기는 따로 prediction이 뜨고 있진 않은데 그래도 이런 어, 조금 더 연속적인 동작을 봄으로써 이런 액션을 labeling을 아, 이런 액션을 recognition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video understanding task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어, 하나하나의 프레임을 이제 잡는 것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그에 대한 시퀀스, 시퀀스를 가지고 어, 시퀀스를 가지고 액션을 recognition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action recognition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공간적인 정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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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네, 공간적인 정보와 이제 시간적인 정보가 동시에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번에 일단 그래프, graph convolution neural network를 통해서 action recognition을 소개를 드렸었는데 그때 이제 어, 좀 준비가 좀 미흡했어서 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보이시는 게 adjacency matrix라고 하는 것인데 이제 adjacency matrix 같은 경우에는 어, 각각의 노드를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오 by 오의 매트릭스가 있는데 하나의 지금 어, 뭐 팔과 다리, 머리, 몸통, 어, 이제 팔목 이런 게 있다면 이렇게 각각의 어떻게 연결이 되냐에 대한 그런 이제 relation의 관점에서 어, 그 노드를 이제 일과 영으로 이제 labeling을 해주는 것을 이제 adjacent matrix라고 할 수 있겠고, 이제 그에 대해서 이제 이 오른쪽 거를 곱해주게 되어서 마지막 feature map을 뽑게 되는데 이 중간 필터 같은 경우에는 어 그 adjacency matrix랑 그 weight matrix를 곱해서 H를 만든 다음에 어, 그 다음에 A랑 H를 이제 어, product를 해서 마지막으로 feature map을 뽑아내고 그거를 이제 어, 학습을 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래프 convolution의 전체적인 구조를 봤을 때는 이렇게 기본적인 브이지지나 이제 CNN 같은 네트워크를 좀 연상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숫자는 채널 개수이게 되고 여기는 이제 layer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readout 같은 경우에도 어, 저번에 말씀 못 드렸었는데 어떤 이제 그 노드 간의 이제 어, 엣지 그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나하나가 하나하나의 동그라미가 노드이게 되고 여기 보이시는 선이 엣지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adjacency matrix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이 선이 그어져 있는 게 각각의 어느 정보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서 어 엣지 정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값이 같아도 어 그 대칭이나 아니면 회전에 의해서 그, 그 값이 값의 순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그 순열, 그러니까 permutation에 대해서 invariance 하도록 그 엠엘피를 그 어 다음과 같이 flatten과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프 단위의 그 출력 자체를 어 전체 노드에 대해서 그 노드에 대한 embedding을 더하거나 이제 그 average pooling 같은 그런 방법으로 이제 마지막 이제 feature map, 그러니까 이제 convolution을 통해서 나온 feature map을 이제 readout을 통해서 어 정보를 요약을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준비한 이 논문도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논문인데 이것도 이제 똑같이 skeleton based action recognition이고 아 그리고 아, 이, 아 이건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InfoGCN인데 이거를 제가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어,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다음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 양발 양손에 대한 그 이 동그라미와 선에 이제 굵기로 어떤 attention, attention이 얼만큼 주어져 있느냐를 볼 수가 있겠고, 이 위에 네 개는 이제 클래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이제 taking a selfie, 그러니까 이제 어떤 셀카를 찍는 셀카를 찍는 부분에 있- 있어서도 약간 그 다리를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손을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머리를 움직인다든가 하는 그런 정보의 그 어떤 관절이 움직일 때, 그러니까 머리가 움직일 때 손도 같이 움직인다. 이런 부분을 attention을 어, visualization을 해서 다음과 같이 영상을 보여준 부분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그 저번에 InfoGCN 이 아키텍처인데 어, 그 부분 저, 어, 저번에 이 인코더를 통해서 이 브이에이 어, variational autoencoder와 비슷한 어, 아키텍처를 가지고 그 여기에서 이제 reparameter 어, reparameterization을 해서 그에 대한 그 attention에 대한 이 어, 어, 그 포즈를 그 액션을 생성을 해서 그거에 대한 그 액션을 recognition하고 labeling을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이지씨가 Self Attention Graph Convolution인데 어, 결국 이제 multi-head self attention map과 self attention graph convolution 이 두 부분을 통해서 그 관절의 위치와 어떤 액션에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어, 관절을 조금 더 중요한 부분에 다, 이 여기 보이시는 그 그림처럼 이 동그라미가 크다거나 이런 부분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제가 어, 또 본 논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씨씨브이에서 발표한 논문이게 되고 이 또한 이제 representation learning을 하게 되는데 어, InfoGCN처럼 Transformer를 이용을 하고 또한 스켈레톤 데이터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그 구조를 보게 되면은 인풋이 이제 예전에 있던 어, 이전에 있던 그 논문의 구조이게 되고 오른쪽에 어, 프로포즈된 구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인코더 하나를 넣어서 그에 대한 pretext task를 뽑았다면 어, 오른쪽에서는 어, 지금 여기 소개된 논문에서는 이제 spatial과 temporal과 마지막으로 discriminate한 그 어, 정보를 따로따로 뽑아서 어, 시공간적인 정, 정보와 그에 대한 그 attention을 또 그 비디오 Transformer를 통해서 어, 액션을 recognition 한다라는 논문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결국 hierarchical transformer based encoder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액션을 학습을 하 게 되는데 총 세 가지의 구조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세 가지의 구조로 나뉘어져 있게 됩니다. 그래서 F trans 어 이제 frame transformer, 그리고 CLIP Transformer, 그리고 video transformer 총 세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frame transformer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 여기 보시면 weight query 그리고 weight key, 그리고 weight vector가 있는데 이런 learnable한 이제 어 query key value 각각의 똑같은 입력을 주게 되어서 그에 대한 그 그러니까 이 똑같은 x의 입력을 주게 되어서 어 query key value의 값을 만들고 그거를 이제 attention 아 그 이제 attention을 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어 softmax를 취해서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skeleton의 그 positional 어 positional feature를 자, 어 전체 그 인풋으로 넣어서 그 positional에 대한 정보를 학습을 먼저 이 frame transformer를 통해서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그 다음은 CLIP Transformer인데 어 여기서는 이제 아까 positional에 대한 그 정보를 이제 배웠다면 여기서는 이제 temporal한 dependency를 어, joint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그 값을 stack을 해서 그 다음 단으로 넘어 넘겨준다고 어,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도 여기서 나온 feature map의 그 값을 이 여기 CLIP Transformer라는 어, 이 구조의 인풋으로 넣어주게 되고 여기서 이 skeleton의 temporal한 그런 정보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video transformer를 통해서 이 long-term에 대한 그 어, 시퀀스 정보를 요약을 해서 그 class token을 이제 만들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 ground truth로 여기서 생성된 이제 어, 여기서 학습된 그 feature를 가지고 이제 class token을 만든 다음에 어, 이, 어, 이, 이 skeleton sequence를 이제 어, 표현하기 위해서 배운다라고 이제 간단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datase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엔티유 육십이랑 백이십, 육십 개의 클래스와 백이십 개의 클래스에 대해서 어, 그, 네, 육십 개의 클래스와 백이십 개의 클래스가 있고 그것을 이제 열일곱 개 어, 다른 scene condition에 대해서 이 다른 view에 대해서 데이터가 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전체 그 그림이라고 어, 이제 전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지금 permute temporal한 order가 지금 이렇게 틀려 있는데 어, 지금 이런 거를 어, 하지 않고 이제 좀 더 정확하게 어, 이 액션을 prediction하고 어, recognition 할 수 있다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motion prediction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motion prediction 자체가 사실 motion generation을 뜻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말하는 것이 motion prediction을 이용을 해서 그런 어, 시퀀스에 대한 그 view, 그러니까 이제 시퀀스를 조금 더 많이 보고 어, 그것에 대해서 학습을 어, 학습을 하고 positive 샘플과 negative 샘플을 따로 나뉘어서 어, 그 그에 대한 비교 이제 시- 그 학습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네, 혹시 발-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아까 슬라이드 중에서 그 self attention하고 어 그런 부분 요거 여기에서 보면은 뭐 그 self attention 어 지씨하고 엠에스티씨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지금 그 다음 슬라이드인가 그 다음 다음에 아, 여기 어, 바로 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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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hierarchical 해가지고 또 세 개로 구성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self attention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전 슬라이드하고 여기하고 다른 점이 뭐죠?
어, 여기서는 어, 그러니까 그래프 convolution을 사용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가 일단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graph convolution을 사용한 거고 그 다음 슬라이드는 graph convolution이 아니라고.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전에 슬라이드하고 전혀 다른 방법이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self attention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다고.
아니요, 그래프 convolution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있습니다. Self attention, attention 자체는, 네, 그렇습니다.
둘 다 있고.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전 거하고 지금 이거하고의 그 뭐 퍼포먼스라든지 뭐 차이가 뭐예요? 그래서
어, 퍼포먼스 차이는 그, 어, 지금 이게 이-
이렇게 하면서 얻어지려고 하는 게, 얻으려고 하는 게 뭐죠?
액션에 대한 그, 어,
Recognition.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근데 그 전 거도 도- 맞잖아요. 그것도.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액션에 대한 건데.
아, 그렇습니다. 네.
어, 그런데 그 다음 거하고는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제가 그, 어, 똑같은 task인데 이게 그래프 convolution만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어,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아니, 글쎄, 근데 그런, 어, 그래프 convolution을 하지 않고 다른 방식을 하는 뭐 이유가 있을 거 거 아니에요.
네. 이게 조금 더 그 computational cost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computational load를 줄이기 위해서 아, 이 hierarchical 한 걸 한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어, 예.
어, 그러면 뭐 무슨 트레이닝 뭐 time이라든지 이것저것 뭔가 advantage가 있었겠네.
어, 그, 그, 그렇습니다. 제가 그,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걸 이제 새로운 거를 하는 어떤 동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Motivation이 뭐였었어요?
어, 똑같은 이제 skeleton인데 그래프 convolution을 사용을 안 하고도 성능이 좀 더 나았다는 방면에서 제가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내 생각에 좀 더 뚜렷한 motivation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 convolution을 해가지고 이런 이런 어떤 어, challenge가 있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 이런 이런 거 새로운 걸 뭐 hierarchical 한 걸 한다.
네.
뭐, 뭐 이런 식의 뭔가 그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저기 그 우리 입장에서는 어 이, 이렇게 한 거에 대한 뭔가 논리적으로 어, 이유가 좀 명, 명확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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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것저것 자료도 한번 보여주고 실험에 대한 결과라든지 뭐 어떤 비교라든지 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그 중요한 이슈들이 뭐냐 이런 걸 얘기를 해주면 이제 큰 도움이 되죠.
아, 예, 예, 그 부분을 준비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정확도가 뭐 더 개선이 된다라든지 뭐, 어, 뭐, 이 데이터베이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뭐 학습이 다 잘 된다라든지 지금 얘기했지만 무슨 뭐 그, 이 트레이닝 할 때 뭐 그 computational load가 줄기 때문에 빠르게 학습이 된다라든지 아니면 뭐, 뭐 파라미터 개수가 뭐 어, 비교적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어, 뭐 전반적으로 처리의 어떤 속도가 어, 줄어든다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뭔가를 얘기를 해줘야지 이거에 대한 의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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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음, 단순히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고 아까 이거는 이전 거는 뭐 이천이십 년도 한 일 년 이후에 이런 다른 식의 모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런 어떤 그 의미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네.
어, 그 그런 그런 내용들을 갖다 추가해 가지고서 어, 그 자료를 좀 올려 올려놓길 바래요.
준비를, 예. 네.
그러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예, 그다음 그다음 누가 발표하죠?